어이, 그래. 그래서, 근데 저 올라가면 안 돼. 올라가면 다쳐.
아, 그만하라고? 아빠한테? 잔소리 그만 좀 하라고?
잔소리 그러면 그만해. 근데 위험해서 안 된다니까. 알았다고, 알았다고, 그만해, 이제.
아, 알았다고. 그만하란다.
알았어요. 이제 아빠가 그만할게요. 귤 줄까?
아민이 오늘 밖에 안 나가서 <laughs> 좀 있으셔? 어, 그랬구나.
올라가면 안 돼요?
아, 그래. 어.
올라가면 안 된다니까. 위험하다니까. 왜 자꾸 그러냐고?
<laughs>
아니야. 위험해서 그래. 그래. 저기서, 아니, 그렇게 바로 앉아서 하는 거 아니야. 위험해요. 어? 알았다고? 어.